사장님들 잘 지내셨죠? 네, 아, 저분 강의를, 문혜경 사장님 강의 듣는데 이십 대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너무 부럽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티알 강의는 저분이 이제 시스템 얘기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저랑 많이 비슷한 부분이 좀 많았고요. 잠깐만요. 화면 공유해 볼게요. 음, 됐나요? 잠시만요. 아, 아.
됐었는데 없어졌어요.
아, 그래요? 됐죠?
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목 이거 당신은 건강에 자신 있으십니까? 라는 제목 어떠세요? <laughs> 좀 확신이 느껴지시나요? 네, 요즘에는 그 방역보다 면역이 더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제, 어, 이렇게 티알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티알의 핵심 포인트를 얘기를 하면 첫 번째는 독소, 영양 밸런스, 노화, 컨설팅, 밀착 관리, 임상 이렇게 여섯 가지에 대해서 집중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사진은 전데요. 제가 <laughs> 뉴스킨을 만나기 전과 후예요. 음. 이제 처음에 제가 면세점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화장품은 당연히 면세점에 명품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갈색병을 쓰면서 수년 갈색병을 많이 써봤는데요. 이렇게 얼굴이 점점 갈색이 되고 잡티는 올라오고 <laughs> 아이들을 키우면서 내 몸을 돌보지 않아서요. 뱃살이 이렇게 두둑한 아줌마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유통구조와 경피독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전 제품을 바꾸고 이렇게 임상이 나왔고요. 좀 전에 문혜경 사장님도 임상 얘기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정말 사업을 잘하시는 사장님들이 늘 본인의 임상이 중요하다, 꼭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이렇게 드라마틱한가요, 이게? 어, 드라마틱한 임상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임상이 나오면서 본인이 임상에 나왔을 때 확신이 있으면서 전달을 하기 때문에 임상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분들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은 뉴스킨 화장품 얘기 안 할 수 없고요. 티알 얘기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꼭 오잖아요. 그랬을 때, 어, 오늘 강의 제목처럼 삼 년 후에, 오 년 후에 건강에 자신이 있냐고 제가 물어봐요. 그러면 모두 하나, 하나같이 다 자신 없고 그냥 이유 없이 아프고 그냥 가족력 있고 그냥 이렇게 늙어가는 거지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요. 바디버든을 아냐고 물어봐요.
이거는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다큐멘터리로 제작이 됐던 건데요. 여기에 내용은 어 이제 그 다음 보시면 이제 미세먼지 심각하잖아요. 그리고 뭐 중금속 얘기, 먹거리 파동 얘기, 뭐 이렇게 생활 속 독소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그런데 최근에는요, 그 이런 거 보셨나요? 염색 대파와 염색 귤. <laughs> 네, 이런 것까지 최근에는 이런 파동이 일었었어요. 정말 식탁의 먹거리가 안전하지 않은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송을 보면서 네?
잡음이, 사장님, 잡음이 조금 들리는데 노트북 건들지 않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어요.
잡음이 조금.
네, 네. 그래서 이런 방송 내용을 보면서 이불 밖은 정말 위험한 시대이다. 그런데 이 방송의 내용이 체내에 쌓인 독소를 없애거나 빨리 제거를 해야 어, 안전하다 하면서 경고를 하는 내용이었고요. 이런 것들이 쌓였을 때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호르몬의 신호체계를 무너뜨려서 이제 그 뭐지? 대사 질환까지 생겨서 문제가 크게 생기고 병원약이 날로 갈수록 늘어나는 거를 얘기를 하면서 그런 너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지금보다 훨씬 나은 삶의 질로 높여줄 수 있는 제품이 있다라면서 티알 컨설팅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body burden 수치를 알려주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이 좋아하는 표예요. 그래서 여기 증상을 체크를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면 거의 사십 대, 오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오 단계까지 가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걸로 심각성을 깨, 깨닫게 되고 나면은 티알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티알이 이제 왜 티알을 결정을 해야 되는지 당연히 식스에스 공정 얘기하고요. 피디알 얘기하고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확실하게 우수성을 얘기를 해주고 나면은 티알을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티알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이익이나 모습을 꿈을 그리게 해서 상상을 하게 하고요. 주름이 펴지는 일, 이뻐지는 일, 그렇게 다이어트는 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티알을 하게 되면은 밀착해서 제가 before after를 꼭 만들거든요. 저의 before after뿐만 아니라 그 회원들의 before after도 만드는데요. 어, 이제 예, 티알 구십의 목적은 body burden을 줄이고 세포의 기능을 회복하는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사진 보실게요. 예. 이분은 저 지인분인데 이분이 여행 갔다가 이십일 년도 사월에 찍었던 사진인데 저한테 놀라서 보내주신 사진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오월 십팔일 날 여기 사진 보이시죠? 오월 십팔일 날 before를 이렇게 찍었고 이십이일 날 며칠 안 돼서 본인의 얼굴이 이렇게 대칭이 맞아지는 임상을 본인이 놀래서 저한테 보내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회원들도 이렇게 임상을 확실히 내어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왼쪽의 사진을 보면은 어, 의사도 포기하신 분이에요. 간에 좀 문제가 있으시다고 하셔, 하셔서 피 컨트롤도 정상인처럼 아침 두 알, 저녁 두 알을 못 먹는 분이신데 한 알씩 드시면서 하루 건너 한 번씩 드셨어요. 근데 본인이 하시겠다고 선택을 하셨고 저는 관리를 해드려야 될 의무가 있어서 매일같이 영상통화를 하고 그분을 이제 상태를 보아왔을 때 썸스도 다 드시지 않은 상황에서 본인이 몸이 괜찮아지시는 증상이 있으셨고요. 그래서 어, 와이프도 하게 되고 이제 누나도 하게 되고, 이 누나는 농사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몸이 너무 가벼워지셔서 너무 좋다고 사랑하는 딸까지 이렇게 티알을 이렇게 소개를 해서 이제 확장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주소지도 알 수 없는 <laughs> 농사 짓는 곳까지 가서 밀착으로 관리를 해서 before after를 확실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차에서 저희가 양자 검사도 했고요. 이분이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 무릎이 아파서 밭일을 할 수가 없었는데 너무 좋아지셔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고맙다고 해서 이렇게 사랑하는 딸까지 하게 됐고요. 어, 파트너 사장님 한 분을 통해서 이렇게 회원이 한 분이 생겼는데 이렇게 인바디 재는 날 같이 함께 운동을 같이 하고 그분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니까 사랑하는 엄마도 하게 되고 동생도 하게 되고 지금은 남편까지 하고 계시고요. 또 그것을 알아본 직장 동료가 멀리 계시는 부모님도 소개를 하게 되고요. 형부까지 하게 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저희가 하다 보니까 다 성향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각기 사는 곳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해봤을 때 한 분의 파트너는 아는 분이지만 나머지 분들은 제가 다 낯선 분이잖아요. 그리고 이분들도 저희를 낯설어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다가 결국에는 이분들한테 눈높이에 맞춰서 해드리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목소리를 통화를 하면서 매일 친하게 이제 친해지는 게 첫 번째 우선순위였고요. 바디방에 들어오신다고 하셔도 그게 끝이 아니라 어 이제 따로 만나거나 아까처럼 영상통화를 하거나 줌으로 셀 미팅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끼리 셀 그 미니 톡방을 만들어서 바디방에서 공지되는 거가 사실은 너무 복잡해서 많아서 저희들은 알아먹을지 몰라도 그분들은 놓치고 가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랬을 때 따로 공지하고 연락하고 챙겨주고 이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그분들이 좋아하시게 됐고, 그리고 이제 사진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이게 미국 회사다 보니까 이름도 어렵고요.
어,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모른다고 하시는 분이 너무 많았어요. <laughs> 아까 밀레니얼 사장님들은 다 젊은 분들이어서 그랬는지는 <laughs> 몰라도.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어려움 겪는 분들에게 눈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로그램 맞춰서 이렇게 사진으로 해서 지면으로 또 이제 핸드폰을 어려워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러면 지면으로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 방장님께서 만들어주신 자료도 뽑아서 냉장고에 붙일 수 있고 매일 볼 수 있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직접 만나서 줌을 깔아드리고 세미나도 같이 참여하고 이렇게 초대하는 방식으로 밀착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요. 티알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점프 스타트잖아요. 점프 스타트 기간이 제일 중요한데 한 달이 안 돼도 이렇게 점스는 점프 스타트 기간에는요, 임상이 꼭 나와요. 그랬을 때 저희 그 보통 한 달 되지 않아도 미리 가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고 몇 가지가 줄었는지 어떤 컨디션인지 이렇게 이제 진심을 통해서 이제 다 이렇게 만나서 관리를 해드리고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면은 본인들이 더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정말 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 분도 이렇게 본인의 임상이 나오다 보니까 주변에서 알리고 싶은 사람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티알 구십이요, 말이 구십 일이지 사실 진짜 긴 기간이거든요. 정말 하는 동안에 정말 힘들고요. 직장인들은 회식이 있어서 힘들다고 하시고 주부들은 가족 그 식단을 챙겨야 되는데 본인들 것까지 챙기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사실 정말 저도 티알을 다섯, 여섯 차례 해봤지만 점스 기간에 정말 허용식품 내에서만 정말 제대로 먹어보면서 해보셨나요? 진짜 힘들거든요. 그랬을 때, 어, 맛없잖아요, 점스. 근데 그분들, <laughs> 그분들 진짜 타이건 자이건 티알을 시작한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분들을 성공시키는 게 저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명 한 명 진심으로 다 이렇게 소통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하는 거는 그분들 힘들어 하시는 거 다 인정을 해드려요. 그리고 칭찬 많이 해드리고, 사실 몰래 먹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 다 그냥 눈 감아주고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인정하면은 그분들도 좋아하시고요. 분명히 구십 일 긴 기간 동안에 정체기는 반드시 오거든요. 정체기 왔을 때, 아, 이, 이 자료는요, 이거는 그 티알을 먹던 파마넥스를 먹던 임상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양자기로 매달 아니면은 뭐 체크를 해서 꼭 눈으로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정책이 왔을 때 저희 그 시스템 패밀리 그룹에 좋은 문화 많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등산을 같이 하거나 같이 만보 걷기 이렇게 트레킹도 하고요. 치팅 데이도 살짝 해주고 있고요. 치팅 데이가 끝나고 났을 때는 분명히 다시 철저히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다시 또 함께 해드리고 있고요. 티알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삶의 질이 향상되고 건강해지고 사랑하는 사람이 자꾸 생각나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하고 나면 또 하고 싶고 어, 그렇게 좋은 제품인데 이렇게 확실한 제품에 요즘에 또 새로 나온 에이지락 메타까지 더해졌잖아요. 사업적 도구로까지 생각 안 해볼 수 없는 제품이죠. 이런 것들이 다 시스, 그룹의 시스템이 있는 거고, 그리고 팀워크로 이렇게 팔로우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분들이 다 지방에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스폰서님이랑 같이 다니면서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 많이 구하러 다니고 있고요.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대요. <laughs> 저 또한 우리 패밀리 사장님들도 같이 새해에는 좀 더 많이 미쳐서 큰 꿈 이루길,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